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엘릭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는 50%가량의 대폭등이 나오다가 지금 현재는 마이너스 18% 조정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자, 오늘은 뭐 세력들이 이제 뭐 끝내고 나간 게 아니라 잠깐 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급등세가 한번 나온 다음에 지금 현재는 말 그대로 거래가 없어요. 그래서 쉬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5일선에 안착을 했거든요. 그래서 단기 추세가 끝나는 흐름은 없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안착을 한 다음에 다시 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엘릭서의 일봉을 보시면은 어제 거래량이 정말 고래가 작정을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잠시 쉬어가는 거고 다시 한번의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하셔야 되시고요. 혹시라도 손실 중에 계신 분들은 다시 2차 매수 들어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엘릭서의 홈페이지에 보면은 엘릭서는 RWA에 가장 널리 사용되는 네트워크이고 블랙록의 자금을 DeFi로 독점 유입한다라고 소개가 돼 있어요. 자, 지금 RWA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록의 운영자산이 10억 달러를 돌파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호재가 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엘릭서는 토큰이 발행된 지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연속 상장이 줄줄이 있는 시점인 거고요. 엘릭서가 거래가 되고 있는 거래소를 보면은 빗썸, 크라켄, 게이트아이오, 맥시, 바이비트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자, 빗썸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업비트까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시고요. 그리고 top tier 상장이 남아있어요. 지금 연속 상장을 줄줄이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상장 이슈가 뜨면서 대폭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충분히 수익 날 가능성이 있고요. 자, 지금 바닥권에서 잘 매수해 주시면은 충분히 수익 가능하세요. 그래서 자, 010-5933-3168번호로 엘릭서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매수가 잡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목표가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목표가를 잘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바운스 토큰의 경우에 바닥권에서 10배가량이 쫙 오르다가 이 세력들이 한 방에 던졌거든요. 그래서 순식간에 10만원 찍었다가 16,000원 됐어요. 그 마이너스 80% 됐는데 이런 게 세력들이 던지는 패턴이에요. 그리고 아르고도 마찬가지예요. 바닥에서 이렇게 쫙 올리다가 세력들이 던졌습니다. 하루 만에 반토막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게 세력들이 이탈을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던지기 직전에 빠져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엘릭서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수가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목표가가 오기 직전에 탈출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이 가격을 제가 문자로 얼마라고 딱 말씀을 드릴 건데, 혼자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아르고로도 5000% 수익 났어요. 그러니까 390원 매수해가지고 800원에 전량 익절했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목표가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다라고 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 말씀드려가지고 그 직전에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100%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는 보통 최소 50배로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익을 크게 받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매매 한 번으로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50에서 100배 정도 진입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100% 수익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진입하고 있기 때문에 잘만 잡으면 졸업이 가능하시고요. 저한테 엘릭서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한테 문의가 정말 하루 종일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되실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코인들 소개해드리고 있어서 제가 카운트다운 5시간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상장빔이 150%가량이 터지고 계속 고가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날이 지금 신고가가 터지고 있는데, 자, 사람들이 매수만 하고 있고요. 매도가 안 나옵니다. 그 이유가 극비의 코인이기 때문에 아는 사람들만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고가 터뜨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올라갈 수가 있는 코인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엘릭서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지 입장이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